안녕하세요, 배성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유튜브로 초대장을 하나 보내겠습니다. 무슨 초대장이냐면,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네이버 가셔가지고 배성훈 블로그 강의 이웃 맺기 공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제 블로그가 하나 뜰 겁니다. 제가 업무용으로 쓰고 있는 블로그인데, 사실 어 저는 그 업무용으로 블로그를 계속 유지를 할지 뭐 인스타를 할지 유튜브를 할지 고민을 하다가 어 사실 유튜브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지난 삼 년간 제가 어떻게 성장해 오셨는지 다 원장님들도 보셨고, 어 만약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업무용 블로그를 아마 살려서 갔을 건데, 뭐 대세의 흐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유튜브 시장이 훨씬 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또 결과적으로는 제가 판단한 게 맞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대부분의 원장님들께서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연락을 주시기 때문에. 근데 어, 가끔은 그 이런 유튜브나 영상보다는 글로 보았을 때 효과적인 거, 예, 글이어야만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제가 고민을 하다가 업무용 블로그까지 내가 손을 대면 너무 힘이 들어질 것 같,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어, 유튜브를 메인으로 잡고 반드시 글로 써야 하는 공간이나 그 블로그가 필요할 때는 이 블로그를 좀 활용을 하자. 그래서 이번에 좀 활용을 크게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제 블로그 수업을 듣고 가셨던 분들 그 블로그 이웃을 맺으셔야 되잖아요. 근데 어, 처음 시작을 하시면 뭐 음식점 하시는 분들이나 뭐, 뭐 여행 블로그라든지 이런 사람들하고 맺으면 조금 소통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죠? 분야가 좀 다르다 보니까. 그래서 원장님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드리자 싶어서 이렇게 블로그에다가 그 글을 썼습니다. 제 블로그 강의를 들었던 원장님들이 댓글을 공개적으로 달아서 거기서 서로 이웃을 맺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을 마련해 뒀는데, 제가 좀 전에 촬영 전까지 보니까 마흔세 분 정도가 이제 서로 거기에 글을 남기셨더라고요. 그러면 이미 마흔세 명의 서로 이웃이 즉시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블로그 제 수업 듣고 가셔서 아직 시작 못 하시고 계시거나 망설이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 당장 이제 다시 블로그를 심기일전해서 다시 블로그를 쓰시면서 그 공간에 오셔가지고 앞에 댓글 남겨두신 마흔세 분의 원장님들하고 이웃을 다 맺으세요. 그러면 이미 다 그 이야기가 되어 있거든요. 서로 이웃 신청하시면 바로 받아주실 겁니다. 뭐 지역 그리고 상호 이런 식으로만 하셔서 서로 이웃 거셔도 충분히 다 받아주시기로 되어 있고, 그 마흔세 분에서 서로 품앗이 하듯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써주시고, 이게 좀 활성화가 되면 훨씬 더 블로그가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어, 제 업무용 블로그를 좀 서로 이웃을 맺어 두셨다가 간혹 올려드릴 겁니다. 제가 지금 유튜브 하나도 너무 힘이 들어서 그 블로그까지 같이 하기에는 좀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가끔 거기에 좀 좋은 정보들을 올려드릴 겁니다. 다른 원장님들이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셔서 또 어떻게 임상을 내셨는지에 대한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노하우들, 각 주차별 관리 방법 이런 것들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글로 보시는 게 훨씬 아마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릴 예정이고, 어, 또 하나 이번에 이제 블로그를 소개하면서 좀 망설이다가 공개를 하자 싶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, 그 네이버 가셔서 달콤한 부부의 세상 사는 이야기를 검색하시면 제 개인 블로그가 나옵니다. 제가 지금 십수년째 운영을 해왔던 제 개인 블로그고 누적 방문자가 천백만 명이 넘는 이제 좀 메이저급 블로그 채널이거든요. 근데 뭐 지금은 원장님들 아시다시피 제가 너무 바빠서 뭐 따로 관리를 하거나 이럴 시간이 좀 없어서 와이프가 대신 글을 쓰기도 하고 하고 있지만, 그 제가 이 블로그를 공개를 해드리는 이유가 오셔서 그 제가 과거에 썼던 내용들, 그 글들을 한번 쭉 읽어보세요. 읽어보시기만 해도 아마 아, 이런 식으로 글을 쓰는 거구나, 사람들의 관심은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거구나, 또 글은 이런 식의 패턴을 가지고 쓰는구나, 아마 이런 것들이 딱 그 머릿속에 각인이 되실 거예요. 항상 뭐 제 영상에도 나오셨던 그 꽁샘 원장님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블로그를 하나도 하실 줄 모르셨거든요. 근데 지금 뭐 꽁샘 에스테틱 원장님 블로그 검색해서 가보시면 전혀 다른 사람이 글을 쓰는 그런 느낌이에요. 제가 봐도. 근데 그 원장님께서 제 개인 블로그에 있는 글을 단 하나도 빼지 않고 다 읽으셨어요. 거기에다가 다 좋아요 누르시고 한 이백 개쯤 읽으셨을 때였나? 저한테 말씀을 하시기를, 아, 왜 이 블로그의 글을 보라고 했는지 알 것 같다. 이게 패턴을 이해하시기가 훨씬 더 쉬우시거든요. 그러면 글을 써가시면서 제가 썼던 글들을 보시면, 아, 이렇게 제목을 선정하고 이럴 때 사람들 관심은 이렇게 유도하는구나, 그런 것들을 좀 숙지하시기 아마 좋으실 겁니다. 그래서 뭐 블로그 또 보신 분들은 어, 나름 그냥 책 한 권 읽는 느낌이다, 또 너무 재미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좀 지루하지 않게 공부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제 개인 블로그 오셔서 그 이웃 맺으실 때 업무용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역 상호를 남겨주셔야 제가 이웃을 받아들여요. 안 그러면 일반인들이 좀 섞이는 게 싫어서 저는 받아들이질 않거든요. 특히 업무용은 그 지역과 상호가 없으면 제가 웬만하면 거절을 합니다. 또 개인 일반인들이 섞여 들어와야 오면 좀 피곤해지기도 하고, 또 그 원장님들만 보셔야 되는 글들, 그래서 제가 서로 이웃 공개로만 글을 올려드리는 경우도 제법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정보들 좀 받아보시려면 이웃 신청 다 하시고, 특히 그 인스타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인스타 계정 만드셔가지고 여기 제 아이디 올려드릴게요. 그 아이디 찾아오셔가지고 그 인스타, 블로그, 유튜브 이 삼박자를 다 병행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세 군데다가 다 같은 걸 올려드리기보다 조금씩 조금씩은 다 다른 정보들을 올려드리거든요. 그래서 세 가지 채널을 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특히 제 개인 블로그는 한번 시간 내셔서 그냥 심심하실 때 뭐 주무시기 전에 한 번씩 꼭 읽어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